사월 삼일 날 우리 같이 묵상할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예. 십이 절, 십삼 절 예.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어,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사도 바울의 서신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의 서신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의 열세 개의 서신 가운데에서 우리가 이 빌립보서를 포함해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옥중서신이라고 그러죠. 예, 옥중서신. 예, 사도 바울이 옥에서 기록한 말씀이어서 우리가 옥중서신이다. 그런데 옥에서 쓴 사람의 편지 같지가 않잖아요. 예? 그죠? 이 내용이 참 그 뭐랄까 다이나믹하고 그리고 그 고백이 힘 있지 않습니까? 예? 특별히 아, 내가 모든 거 할 수 있겠다. 예? 내가 모든 거 할 수 있다. I can do everything. 아, 참, 나 모든 거 할 수 있다. 굉장히 그 어떤 그 긍정적이고 감옥에 있는 사람의 고백 같지가 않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거기 좀 전에 보면 십이 절 하반절에도 내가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예? 예. 어떤 그, 어떤 뭔가 인생의 비밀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비결을 배웠다고 하는 말이 어떤 비밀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인생의 어떤 비법 같은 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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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세 가지는 사실 이게 다 같은 내용입니다. 예? 두 가지, 뭐, 예? 이게 다 지금 세 가지를 이렇게 비유를 한 것 같아요. 비천, 풍부, 배부름, 배고픔, 풍부, 궁핍. 예, 같은 내용이잖아요. 그죠? 예, 뭐, 디테일하게 뭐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예, 사실은 같은 내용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궁핍이든, 풍부이든, 배고픔이든, 배부름이든, 비천이든, 풍부든, it doesn't matter. 이런 것들은 나한테 전혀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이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비법을 가지고 있거든. 그리고 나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참 여러분, 이런 거, 이게 지금 우리 지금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예, 많은 사람들이 궁핍을, 예, 배고픔을, 비천을 예, 경험하고, 야, 이거 어떻게 되겠느냐, 앞으로, 예, 이 경제가 어떻게 되느냐, 막 이런 어떤 그 두려움들, 불안, 예, 이런 분위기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 일체의 비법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할 수 있다. I can do. 아, 멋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말의 핵심적인 하나의, 여러분 혹시나 또 펜을 가지고 있다면 성경에다 해도 좋고, 저는 제 성경은 그렇게 돼 있어요. 아니면 여러분 그 묵상집에다 해도 좋고요. 거기다가 이런 말에다가 동그라미를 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안에서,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예, 그 안에서라고 하는 자 안에서, 예, 또는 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 부분에다가 여러분이 동그라미를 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내가 할 수 있고 일체의 비결을 배웠는데 어디 안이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번역에는 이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라고 하는 이 번역이 그렇게만 되어 있습니다만, 다른 사본에는 그게 이제 New Testament라고 하는 사본이 있습니다. 신약 사본, 그릭 사본, 헬라어 사본, 뭐 이런 여러 종류의 사본이 있는데, 그 엔유라고 그러는데 그, 그 사본 안에는 In Christ라고 하는 말이 되어 있습니다. In Him이 아니라, 예? 능력 주시는 그 안에서, in Him이 아니라 in Christ 이런 말로 번역이 되어 있어서 New King James Version이라든가 이런 성경에는 in Christ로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 라고 하는 예, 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참, 예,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인생의 비법입니다. 예, 비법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 어, 한신대학교에서 오랫동안 어, 교수로 하시다가 리타이어 하신 정, 어, 정, 그 정태, 정태기 교수, 예, 정태기라고 하는 그 교수가 있습니다. 예, 그분이 그 책 가운데 보면 그런 하나 예화가 있어요. 예, 그 샘, 자, 당신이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에 와서 공부를 했으니까 벌써 한 몇 년입니까? 한 거의 한 육십 년 가까이 된 거죠. 육십 년 전이죠. 예, 근데 그 정도에 와서 공부를 하는데 그 당시에 그 유학생들이라든가 한인들 뭐 많지 않았을 거고요. 예, 그런 가운데서 이 샌프란시스코의 강 집사님네 사냥개 이야기가 이렇게 회자가 됐었다고 그래요. 사냥개 이야기. 예, 예, 샌프란시스코에 사셨나 봐요. 그 강 집사님이란 분이. 근데 그 사냥개 이야기가 회자가 되는 그런 아주 이야기가 있었답니다. 어, 육십 년대 사냥을 이렇게 하면 뭐 그 당시는 뭐, 어, 그 아주 첩첩산중 같은데 그런 데는 곰도 뭐 많이 나오고 심지어 호랑이도 있었다고 그래요. 예, 그런데 그 강 집사님이 그 가서 사냥을 하면 이 사냥개를 늘 대동을 하는데 이 사냥개가 얼마나 이게 용맹스러운지 자기보다 몇 배 되는 뭐 늑대, 예, 또 몇 배 되는 뭐 곰, 예, 이런 거 나와도 하나 주눅 들지 않고요. 당당하게 싸웠답니다. 막 가서 막 짚고 달려들고 막 엄청났대요. 예. 그래서 이 사냥개가 심지어 막 호랑이한테도 대들고 말이지. 예. 그런데 이 사냥개도 이게 사람, 이 개도 여러분 영물이잖아요. 이게 있는 거예요, 뭐가. 예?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자기 주인인, 예? 이 강 집사님하고 사냥을 가면, 예? 늘 이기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강 집사님이 뭔가 들고 있는데, 예? 뭔가 이렇게 쏘면, 총으로 쏘면 뭐, 뭐 곰도 나자빠지고 호랑이도 나자빠지고 늑대도 나자빠지고 각종 사나운 짐승들이 다 쓰러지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냥개에게는 그게 있었던 거야. 강 집사님하고 함께만 가면 모든 게 다 가능하다. 그래서 뭐 아무 뭐, 뭐 진짜 자기보다 몇 배 되는 곰 앞에도 넘어지지 않고 그냥 달려들고 말이지. 아주 용맹스럽게 그렇게 싸웠다고 하는 그런 그 강 집사님의 사냥개 이야기가. 여러분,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절대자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딱 뒤에서 버티고 계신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 얘기가 그 얘기예요. 예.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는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잘 살든 못 살든, 배부르든 배고픔이든, 가난이든 부자든, it doesn't matter. 그런 거 전혀 관계없다는 거예요. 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하면 그리스도 안에만 있다면. 예, 그리스도 안에만 있다면. 그래서 여러분 이 말이 어, 사도 바울의 그 서신서에 사실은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 그 뭐뭐 안에서라고 하는 말이 우리 영어로는 in, in이잖아요. In. 근데 이제 헬라어로는 en입니다. En. 예. 그리고 이제 크리스토스, 엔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예? 엔 큐리오스라고 하는 이 말이, 이 큐리오스라고 하는 말은 로드로, 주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근데 이 말이 사도 바울의 서신서 중에서 아주 가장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예, 가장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예요. 엔 크리스토스, 엔 큐리오스. 예, 여러분 보실래요? 사장을 한번 보시면 여기 이 말에도 벌써 그 말이 몇 번 나와요. 자, 사 장 한번 여러분 보세요. 사 장 일 절을 보시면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그 끝, 끝부분에, 예, 이와 같이 어디에 서라? 주 안에 서라. 엔 큐리오스입니다. 주 안에 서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엔 주 안에서. 예, in the Lord입니다. In Lord입니다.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이 절에도 보세요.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서. 예, 사 절을 보세요. 사 절에도 주 안에서 항상 뭐 하라고요? 기뻐하라. 주 안에서. 또 건너뛰어서 십 절에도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면. 예, 그 다음에 십일 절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그 안에서, in Him, in Christ. 예, 이게 사도 바울의 그 서신서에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감옥에 있지만 감옥 안에 있는 게 아니고 누구 안에 있는 거야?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예. 감옥 안에 있는 게 아니라 감옥 안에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라니까 육적으로는 감옥 안에 있지만 자기는 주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감옥 안에서도 여러분 이 빌립보서의 별명이 뭔지 아시죠? 서신서인데 기쁨의 서신서입니다. 기쁨의 서신서. 아니 어떻게 감옥 안에 있는데 여러분 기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감옥 안에 있는데 이렇게 당당할 수 있냐고. 그 비결은 다른 게 아니야. In Christ, 예? In the Lord, 예? In Kyrios, en Christos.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제 그저께인가요? 어, 어제 그저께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예. 그리스도가, 예? 그리스도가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는 것은 어떻게 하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실 수 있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제 내가 내 안에 내가 있는 게 아니라 사신 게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셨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건 어떻게 할 수 있었죠? 내가 뭐 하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면, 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 나눴잖아요. 십자가에 우리가 못을 박아야 된다. 옛사람도 못 박아야 되고 죄도 못 박아야 되고 세상에 대해서도 못이 박혀야 되고 욕심에 대해서도 못이 박혀야 되고 내 어떤 주장에 대해서도 못 박히면 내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여러분, 반대로, 예? 반대로, 반대로 주님 안에 내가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주님 안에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말하면 내가 주님 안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이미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지지난주인가요? 삼월 이십이일인가요? 내가 주님 안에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여러분 천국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천국 어떻게 해야지 들어가요? 하나님 나라 어떻게 들어가요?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주님 나라 들어갈 수 있어요? 어떻게 주님 품에 안길 수 있어요? 주님 안에 우리가 어떻게 들어가요? 믿음으로 들어가는 거죠. 믿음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다고 그랬거든요. 예? 믿음의 사건은 성령의 사건이잖아요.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는 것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할 수 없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것, 이게 성령의 사건인데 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뭐가? 믿음을 통해서. 그리고 겸손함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순수함으로, 진실함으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아, 정말 멋있지 않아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아, 그런데 이 사상이, 예? 이 사상이, 아, 이미 주님이 얘기하신 거야. 주님이. 자, 우리 요한복음 십오 장. 예, 요한복음 십오 장. 그래서 요즘 말씀 전하는 게 너무 재밌다니까요. 너무 막 달콤하고요. 신이 나고 그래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 그리고 주님이 도와주세요. 예, 주님이 도와주세요. 예, 요한복음 십오 장. 예, 여러분 십오 장 거기 보면, 예? 여러분 사 절부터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오 절 그리고 돼 있죠? 예. 우리 한번 봅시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 그래서 우리 그 찬송 부른 거야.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 예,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데 뭘. 예? 그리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신데 뭘. 여러분 보세요. 오 절 보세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 할렐루야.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믿으시죠, 여러분? 믿으시죠? 아, 일단 주님이 도와주셔요. 제가 옛날에 읽은 책인데 윌리엄 바클레이라고 하는 그 분이 바울의 생애에 대한 책을 쓰셨거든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예? 아, 그때 내가 읽었던 그 내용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이 나는데, 아, 그 책을 좀 인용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오늘 새벽에 딱 왔는데 책꽂이에 제 책이 좀 꽤 있잖아요. 근데 딱 들어왔는데 눈에 확 띄는 거야, 그 책이. 어, 그래가지고 그 책을 딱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laughs> 여러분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비칠 부분이 있죠. 예? 이 사도 바울이. 그래서 내가, 아, 얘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 같아. 요즘에 참 말씀 준비하는데 이거 책을 또 찾으려면 또 뭐 시간 걸리는 그러는데 딱 들어왔는데 그냥 저, 저, 저 서재에 딱 들어가지고 이 책인데, 아, 그 책인데 내가 그때 읽었는데, 아, 그 내용을 좀 인용하면 참 좋겠다. 오늘 교우들에게 소, 소개해드리면 좋겠다. 근데 했는데 딱 보니까 책이 딱 있어가지고 지금 갖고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거기에 윌리엄 바클레이는 그 스코틀랜드 분인데요. 이미 고인이시고요. 어, 신약 학자고 아주 뭐 뛰어난, 그래서 윌리엄 바클리의 주석 같은 거, 신약 주석, 이 신약 학자입니다. 예, 근데 이분이 사도 바울에 대한 연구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거기 보면 책에 이게 사도 바울의 생애에 대한 이야기인데, 거기 옛날에 읽었던 책인데 제가 한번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에 있어서 좀 전에 ἐν Χριστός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 사도 바울 자신과 자신의 생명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느꼈다. 때로는 그가 이것을 다른 방법으로 표현하여 그리스도가 사도 바울 안에 있다고 말하였다. 이것에 관하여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좋겠다. 우리가 숨쉬는 공기와 분위기에 관하여 생각하라. 우리가 공기 안에 있기 때문에 살고 또 공기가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살고 있다고 우리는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쉽죠, 여러분? 예? 숨쉬는 공기, 그죠? 우리가 거기 살아요. 또 공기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데 그 공기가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다고 하는 게 그런 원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마지막에 이 윌리엄 바클리가 예수께서는, 예수께서는 사도 바울이 어디를 가든지 사도 바울을 혼자 남겨두지 않을 것과 또 사도 바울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결코 사도 바울의 혼자의 힘으로 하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을 것을 약속하셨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바울 자신의 삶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으로만 기술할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I can do입니다. Everything입니다. En Χριστός. En Kyrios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